사순절 묵상 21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5장 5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아멘. 자비의 집이란 뜻을 지니고 있는 베데스다 연못에는 병자들로 가득했습니다. 그 연못에 가끔 내려오는 천사가 물을 한번 움직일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는 전설이 내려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자신의 병이 낫겠다는 사람들이 모여 물이 움직일 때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안타까운 것은 자비의 집이란 뜻을 지니고 있는 연못에는 자비는 없고 살벌한 경쟁만 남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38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38년이 되었다는 것은 38년 동안 단 한 번도 연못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만년 2등, 아니 만년 꼴찌에 해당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관심을 주는 사람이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언제나 성공한 사람, 1등만 한 사람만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이야 올림픽에서 은메달을 따고 동메달을 따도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좋은 문화가 생겼지만 예전에는 금메달을 따지 않으면 아무도 주목해 주지 않았던 것과 이치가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이 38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수많은 사람 중에 가장 뒤처져 있었던 가장 안쓰러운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계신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언제나 가장 약하고 가장 뒤처져 있는 사람들에게 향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영성이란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있는 곳을 함께 바라보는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마음과 눈이 있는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